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은 너무나도 유명하고 자, 대한민국 국민의 주식을 하시는 분이라면 모를 수 없는 에코프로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차트적으로 이제 좀 때가 될 것 같아서 영상 한번 찍게 되었고요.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자, 오늘 얼마 찍었습니까? 장중에 칠십팔만 원, 어, 갭 떴다가 밑에 저가 칠십사만 원까지 갔었죠. 그리고 결국은 칠십오만 원 선에 지금 맞춰놓고 있습니다. 자, 이때 백오십만 원 할 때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했는데, 자, 정확하게 지금 딱 오십 퍼센트거든요. 딱 반토막 났습니다. 물론 여기에 계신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여기 매물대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여기 올라갈 때는 너무나 급격스럽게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요 구간에 사긴 좀 쉽지 않았습니다. 물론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순간적으로 요 아침에 사신 분들 계시겠지만 요 백오십만 대 계신 분은 사실 드물다. 어, 그리고 여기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런 음봉 보고 이미 다 손절하셨겠죠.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지금 요 라인 때 지금 딱 몰려 계실 텐데, 자, 요 저점 요때 들어가신 분들 상대, 요때 들어가신 분들 많거든요. 자, 요때 들어가신 분들도 이제 본저가가 좀 왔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 찍는 이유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전저점, 전고점 이런 것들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때가 왔다라고 싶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때? 매수해야 될 때, 어, 매수 타이밍이 왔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지켜줬던 라인들을 에코프로 자체의 악재 뭐 딱히 없죠. 이미 예상됐던 것들, 어, 컨센서스 관련해가지고 조금 낮게 나왔다 그 정도뿐이지, 앞으로 연말에 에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지금부터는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대신에 좀 큰 폭으로 잡으셔야겠죠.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모아 가신다면 우리에게 단기적으로 십일월, 십이월 달, 장기적으로 보시더라도 요 라인 때는 나중에 수급 밀어붙인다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하루 이틀이면 조정 오거든요. 이렇게 하루 이틀이면 바로 또 회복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조금 잡아보자. 어디까지? 요 라인까지. 요 라인이 얼마입니까? 어, 대략적으로 한, 대략적으로 오십만 원대죠. 자, 칠십오만 원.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하방은 열려 있습니다. 하방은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큼직큼직하게 분할로 매수 들어가가지고 최대한 낮은 평단가 쪽에서 에코프로를 장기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절대 이 하방 추세가 깨졌다 막 그런 타이밍이 아닙니다. 그래서 비중을 늘릴 타이밍이 아니라 우리가 보통 분할 매수로 투자를 한다고 하면 이런 고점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떨어지고 이게 적정하게 조정이 왔을 때, 이럴 때부터 조금 조금씩 모아가서 모아가서 나중에 수급 들어왔을 때 한 번에 슉 올라갔을 때 요때 정리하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전고점까지 노려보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에코프로 이제 정말 때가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의 비중에 어떻게 지금 그럼 다른 수급들은 어떻게 되고 있는데? 라고 궁금해하실 텐데, 자, 그런 부분들, 자, 외인 기관 수급들 한번 간략하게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연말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이제 벌써 시월입니다. 자, 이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벌써 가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하다 못해서 찬바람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죠?
자, 이제 곧 연말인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자, 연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좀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자, 귀신같이 또 팔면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이 이런 대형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자, 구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미 초급등 수익 중이죠. 무려 한 달 만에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고요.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의 물량 매집 중이고요. 자, 씨비 관련해가지고 이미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의 수급도 동시에 확인했어요. 특히나 기관 수급이 이번 달 같은 경우 좀 유독 도드라지는데요. 자, 그런 것들 다 확인했고 팔월 말부터 시작된 바닥권 시그널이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징주 내가지고 뿜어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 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추가 계약 그리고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끼워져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시면요. 자, 저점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자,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세력 또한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열심히 밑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 퍼센트 무려 삼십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도 이미 십이 실탄 다 확보된 다음에 재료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시세 같이 이어나간 거라 이 말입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는요, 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모아가다가 무려 오백 퍼센트 넘는 급등을 단 이 주 만에 발생시켰다는 거죠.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 무려 저점 대비해가지고 칠백 퍼센트가 넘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 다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 매집 구간에서는 거래량 터트리지 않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다 이겁니다. 자, 시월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삼천에서 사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팔백억에서 천억 정도, 그리고 자본 총계도 오천억에서 팔천억 정도로 자, 튼실한 편입니다. 그리고 팔월달, 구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고요. 상승 재료 및 일정만 다시 한번 말씀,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되고 있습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시월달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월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락장, 폭락장 속에서 오히려 주도 테마, 주도주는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시월달 최소 못해도 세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했고, 자, 재건주, 정치 테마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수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꿀 수 있게끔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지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또 보답드리겠죠. 자, 그런 선순환 이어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시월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개인 쪽에서 만주 정도 나갔고요. 자, 외인 기관 쪽, 금투 쪽에서 계속 사모으고 있죠. 자, 이제 기관 쪽에서도, 금투 쪽에서도, 외인 쪽에서도 서서히 공매도 물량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조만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도 있기 때문에 그 자체만 하더라도 잘못하다가는 이 고점에서 본인들이 사가지고 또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장 상황 안 좋을 때부터 서서히 이들은 모아가고 있다. 우리가 이걸 지켜보셔야 돼요. 같이 곡소리 나는 개인들끼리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이 지금 막 엄청 힘들다, 괴롭다 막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단기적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 십일월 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지금 상장 관련해가지고 청약도 받으니까 지금부터 조금 신경 많이 써보셔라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게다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이게 증시에 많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자, 코스닥, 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요, 요 초록색 우물선 보이십니까? 자, 요 선에 지금 다시 한번 다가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어마어마하게 빠졌죠? 심지어 오늘 긴 꼬리도 조금 달아줬습니다. 물론 추가적인 하락은 계속 되겠지만 시월 말 십일월을 향한 바닥 다지기 서서히 들어갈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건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 이러한 바닥들 지금 거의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서서히 바닥 다지면서 이런 코스닥의 지수를 견인할 수 있는 것 이차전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차전지가 올려줘야 코스닥 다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시월 말 십일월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다시 한번 올리면서 요 칠십오만 원 라인대 강력하게 지지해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 주봉 차트도 한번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실 수 있죠. 주봉상 이러한 자리 확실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많이 보는 모습, 자, 헤드앤숄더 모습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라인까지도 열려 있어요. 열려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월봉상 차트 한번 보시면 칠월 달에 강력하게 이렇게 월봉상 윗꼬리 달아놓고 지금 두 달 연속 내려왔습니다. 이번 달까지 쭉 내려오고 다음 달에 한번 반등 주는 그러한 시나리오 우리가 잡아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완벽한 전고점 탈환까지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일 년에서 이 년은 좋게 걸릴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최고점 노리기보다는 정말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사실 지금부터 다른 일 하시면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이제 진짜 본격적인 상승 왔을 때 다시 한번 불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럴 때 위해서 시드 열심히 버시면서 주식시장은 잠시 신경 꺼두시고 보시면 좋고, 만약 그게 아니라 나는 에코프로로 단기적으로 탈출하고 싶다 또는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라인 때, 그런 때가 지금 오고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신기적으로도 지금부터 접근이 좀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자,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못 산 분들이 계시잖아요. 자, 그런 분들 오십만 원대까지 열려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을 지켜보면서 지금부터 분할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아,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대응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 제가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칠십오만 원, 오십만 원, 이런 가격대 전부 다 오픈해가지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이런 가격대 오픈해가지고 말한 유튜버 있다 없다? 없다. 자, 구독자분들께 욕먹을까봐 내려갈 땐 말도 못하고 무조건 오른다 오른다 말만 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올라요. 오르지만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의 파동 흐름도 굉장히 크단 말이죠. 그런 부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정확하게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에코프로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코프로 우리가 장기 투자로 너무나 좋은데 때가 오고 있어요. 그동안 비싸서 못 샀던 분들 조금 조금씩 모아 가시면서 우리가 일 년, 이 년 뒤에 있을 이차전지 시대 때, 다시 도래할 이차전지 시대 때, 그때는 정말 소외되지 않게 큰 돈 먹을 수 있게 많은 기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저-, 다양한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싹 다 모아가지고 저희 채널 구독자 주주님들께 다 드리고 있어요. 자, 어디서? 자, 저 주주 전용 카톡방에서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에코프로 참여하라고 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그냥 해봤었는데, 자, 아무래도 광고쟁이들이 엄청 들어와요. 그리고 나서 자료만 받아가지고 다른 데 또 쓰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비공개 참여 링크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에코프로의 기본적인 컨센서스뿐만이 아니라 매출, 영업이익, 앞으로 예상되는 부분, 공매, 공매도 수급, 여기에 대한 저 개인적인 생각들, 그런 것들 다 보고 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